들어와라. 녹화되는지 확인하고. 된다. 들어와 이 새끼야.
와, 씨, 손이 얼어가지고 이거 원참.
아, 나도 선언 없어. 야, 너 뭐야? 승률 82% 뭐야? 얼마나 애들을 <laughs> 패댄 거야?
나 이거 안 한 거야. 나 이거 안 했어. 나 그때 너네랑 했을 때 그거야.
아니, 우리가 얼마나 너한테 죽어준 거지? <laughs>
<laughs>
잠깐만, 나 탄창들 다.
뭐야, 야, 두 개가 한꺼번에 다 뜨면 안 되는데?
뭐야, 나 벌써 장전함.
어어! 어어!
시끄럽다. 아이씨.
아, 시끄러우면 안 되니까?
네. 님 나오는 부분 볼륨 줄여야 된단 말이에요.
아. <laughs>
잠깐만! 아, AK 빠질 뻔했다, 바닥으로.
에이, 떨어지지.
아, 뭐야. 에이, 장전이 안 돼.
윤기야, 헬기 지나간다.
뭐, 아파치. 뭐야! 야, 내 AK! <laughs>
<laughs> 야, 내 옆으로 뭐가 날아갔는데? 기분 탓이지, 윤기야. <laughs>
아, 미친 새끼야. <laughs> 아니, AK. 나로 오르다. 아니, 아. 야, 이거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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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자, 윤기야, 갈 시간이야, 이제.
이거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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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 잘라, 잘라.
뭐 컷이야, 뭐 컷이야. 야, 일로와.
편집해, 편집. 아유, 씨.
<laughs>
지 유튜브 나온다고, 씨.
아, 개꿀잼?
아, 개꿀 같은 소리 하네.
아, 뭔 소리야. 그때도, 어? 윤기야, 총 날라갈 뻔했어.
아, 씨, 나로 좀 날라가지, 그냥.
<laughs> 씨발. 아이, 다른 탄창 다 꺼져.
남자아이다. 아.
남자 아니다.
으이, 어. 으이차.
뭐시오?
뭐요? 난 총 쏘면 안 되는 것이요?
<laughs> 뭐시오? <laughs> 뭐시오? 왜 총알이 날라오는 것이오? 나 이제 장전했단께?
나 이제 총 들었단께.
아는 이자 장전을 했는데 <laughs> 너는 왜 벌써 쏴대는 것이오?
손모가지 날라가 본게. 어! 다 나버렸어.
<laughs>
아.
잘했고요. 예, 열었다.
어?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아, 장전 소리가 안 나네.
아, 장전됐고요.
아,
어우, 야.
들어, 들어, 들어.
어우, 무서워요, 무서워, 무서워.
어! 어? 아니야, 아저씨, 쏘면 안 돼요. 그러는 거 아니야.
오케이, 총알 날라오고.
아이, 난 총 참 신박하게 쏘네. 아저씨, 한 번만 봐주십시오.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아, 한 번만. 막판이잖아요. 분량 안 나와.
<laughs> 아, 불 안 나와?
<laughs> 헤이스다! 어?
어, 윤기야, 나 총알 다 썼어. 야, 됐어.
뒤져!
와봐라!
뒤져!
써봐라!
뒤져! 아이!
쏴봐라! 쏴봐라! 나한텐 이게 있다! <laughs> 나한텐 이게 있다! 으아!
진짜 총알이 없어! <laughs>
<laughs> 우리 둘 다 리플레이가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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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<laughs>
아직 탄창 하나 남았다.
아, 뭐야. 안 버렸었음?
어?
난 다 버렸는데.
잠깐만. 위기다, 위기다. 탄창 갑자기 멀어짐. 응? 일로와, 친구.
<laughs>
일로와. 일로와. 아씨.
나한테 이 총 있다!
일로와. 일로와. 에이씨.
뻑총이라고 있다, 뻑총!
아, 버려, 버려, 버려. <laughs>
<laughs> 야, 저거, 야, AK-47 왜 공중에서 막 동글동글 나가는 <laughs> 저거 왜 이래?
야, 슈팅스타 틀어주세요. 삐.
<laughs>
저작권이야, 인마.